이 책을 좀 영어를 좀 잘하는 아이들 몇 명한테 이제 교육을 시키면 그 중에 한 명은 아, 이게 여태까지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인상 깊었다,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.
음. 음. 안녕하세요. 대치동 영어학원 내부 고발자입니다. 오늘은 추천 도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
네.
마구잡이가 아니라 문학, 역사, 독해, 문법, 듣기, 구문, 어휘 이런 섹션별로 나눠서 각 분야의 추천 도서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문학 쪽에서는 어떤 도서를 추천해 주시고 싶으시지요?
열 개 정도를 줄인다고 줄였는데 거기서 또 이제 다섯 개로 줄여봤습니다.
네. 음흠.
난이도별로 한번 볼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책을 먼저 이제 소개드리고 싶어요.
음.
저번에도 한번 소개드렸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중학생들이 읽으면 좋은 책, Fish in a Tree라고 하는 건데, 청소년 시기에 많은 학생들이 초등학교 때보다 좀 자기 어색하거나 아니면 자기 변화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적응하는 게 힘들다, 이 시기가 쉽지가 않구나, 이런 거를 느끼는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렇죠. 네. 음.
그래서 그런 것을 문학 작품 속에서 보면은 더 동감을 하고 빠져들어가지고 잘 읽는 것 같습니다. 또 자기랑 비슷한 고생을 하는 사람들 보면서 희망을 갖기도 하고요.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이 희망을 줄 수 있다.
음.
말 그대로 이게 이제 Fish in a Tree인데 이 물 바깥에 나온 고기라는 의미죠.
음.
물고기, 자기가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갖는 이 주인공이 사실은 글을 잘 못 읽어요.
음. 음.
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공부할 때 힘들 일을 겪고 있는 우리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이 이런 책을 읽음으로써 아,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이 주인공도 힘들구나 해서 동질성을 이제 느끼고 거기서 또 희망을 얻을 수 있는 음.
음. 음.
그런 얘기가 되고, 또 좋은 게 뭐냐면 또 선생님이 한 명, 한 분 나옵니다. 이분이 둘 다 가지고 계세요. 아이한테 이제 열정이 있지만 뭐 잘한다 잘한다 이게 아니에요.
음.
항상 우리 주인공한테 어떤 도전 과제를 주고, 도전 과제를 피하려고 하면 또 이제 가서 따지기도 하고, 또 좀 잘하면 또 칭찬도 해주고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공부하고 있는 아이들의 그 삶을 잘 표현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음.
그래서 이 책을 추천하는 바입니다.
재밌겠네요.
네네.
<laughs> 또 뭐가 있죠?
이 책도 비슷한 그 과정을 겪는 아이들이 읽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음. 음.
The War That Saved My Life인데 얘도 좀 힘든 일이 있어요.
네. 음.
이제 태어날 때부터 클럽 풋이라고 하죠.
네.
한쪽 다리가 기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.
네.
그래서 장애가 있기 때문에 어머니가 그렇게 부잣집도 아니다 보니까 이 교육을 안 시켜요. 교육을 안 시키니까 읽을 수도 없고 집 밖에도 잘 못 나가고, 어, 그런 상황에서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는 거죠.
네. 음, 음.
얘네들은 런던에서 사는데 그 당시에는 어린 애들만 피신을 시켰어요. 근데 피신을 가려고 하는데 다리가 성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막 속이고 가는 거예요.
네. 음.
동생이랑 같이. 주인공의 이름이 에이다인데 에이다의 고생 스토리.
네.
엄청나게 고생을 해요. 그렇죠? 네, 고생 끝에 낙이 있다. 이게 읽으면은 조금 영향이 줄 수도 있는 그런 포인트는 있어요.
음.
부모님이 한 명 나오는데 굉장히 좀 악역으로 나와요.
음.
그래서 아이들이 선하고 부모님 한 분 계신데 좀 악한, 아이들이 어른보다 나은 책, 학원에서도 많이 발견되는 그런 현상이잖아요.
네. 네.
저희가 느낄 때. 예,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보면은 이 책이 또 생각나고, 제가 생각할 때는 아이들이 이 책을 읽고 주인공인 에이다처럼 용기를 갖고 뭔가 시도를 하면은 상당히 훌륭한 사람들이 될 거다.
네. 네.
저는 그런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추천을 하고요.
음. 네.
이제 아이들이 읽었을 때 이 반응들은 이게 그렇게 아주 쉽지는 않거든요, 책이. 예, 두께도 꽤 있어요.
음.
아이들은 어, 쉽게 아, 읽을 수 있다.
음.
무슨 얘기인지 알겠다.
음흠.
어, 그렇게 받아들이고, 제가 판단할 때는 이 영어에 비해서 아이들이 아, 수월하게 받아들인다. 아, 그렇게 느껴서 이 책을 추천을 하고요.
음.
여기 이제 딱지도 붙어 있긴 합니다. 여기 은딱지. 은딱지 아시죠?
음, 뭐 받은 거죠? 예.
예, 뉴베리 아너 은딱지. 예, 은딱지.
음.
<laughs> 뉴베리 상 받은 게 뭐 항상 좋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어느 정도 평타 이상은 친다.
음. 네.
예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네.
그래서 요걸 추천해 드리고요. 그 다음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다 라고 하는 책, 그쵸?
음.
The Giver.
네.
영화로도 만들어졌고, 이 모티프는 사실상 Aldous Huxley의 Brave New World에서 모티프를 가져온 책입니다.
음.
영화보다는 책이 훨씬 나아요. 저는 이 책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영화를 보고 좀 실망을 많이 했죠.
네.
제가 이제 유학을 가서 생각을 해봤어요. 영어를 잘하고 싶은데 방법이 뭘까?
네. 음.
아, 책을 읽어야겠다. 내가 한국에서 국어를 좀 잘할 수 있던 이유가 책을 많이 읽으니까 국어 실력이 좋아졌어. 그러니까 나도 영어책 읽어야겠다.
네.
근데 영어가 어렵잖아요.
음. 어렵죠?
그 교과 과정에서 읽는 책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, 저한테는.
음.
그래서 나한테 좀 쉬운 책이 뭘까?
음.
그러고 봤더니 제가 들어가는 학년보다 밑에 학년들이 이 책, The Giver를 읽는 거예요.
음. 네.
읽어봤는데 내용 자체가 훨씬 수준이 높아요. 영어보다 이 철학적인 면이 굉장히 이게 내용이 깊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.
음, 음. 음. 네.
렉사일이 제가 알기로 이제 육백칠십 정도가 되는데 칠백 대가 안 돼요.
음. 음.
쉽게 그냥 칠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그렇다고 이 책을 쉽게 어린아이들한테 막 던져줄 수는 없어요.
네. 음.
던져주게 되면 그냥 수박 겉핥기가 되죠. 철학적인 그런 내재된 그런 메시지를 그냥 스킵하고 넘어가게 됩니다.
네. 음. 음흠.
그래서 오히려 이 책은 중학교 이 학년 정도? 거기서도 영어에 대한 좀 능력이 좀 있는 학생들이 읽기 시작하고, 아니면 중삼 또는 고등학생들이 읽으면 정말로 좋은 책이에요. 이 책인데요. The Book Thief.
음.
아이들의 능력이 우수하다, 아이들의 능력을 어, 과소평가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 책이에요. 이것도 렉사일 자체는 육백 대인데요.
네.
저는 도저히 이게 렉사일 육백 대라는 걸 믿, 믿을 수가 없어요. 문장 자체는 쉬울 수 있어도 여기에 나오는 여러 가지 비유라든가 은유, 함재되어 있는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철학적인 메시지 자체는 굉장히 깊어요.
음. 음.
그래서 이건 어른들이 읽으면 좋을 책이에요. 제가 이걸 이제 상급반에 주고 이제 수업을 하는데 이 많은 포인트들을 중학교 일 학년 또는 중학교 이 학년, 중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이걸 읽으면 그걸 이해를 하더라고요. 제가 굳이 일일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 책에 들어가 있는 작가의 의도를 어느 정도 파악이 가능합니다.
네.
이거는 내가 아이들을 생각해서 막지 말고 한번 던져주고 스스로 느끼게 할 필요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든 책이 이 책이에요.
음흠.
이 책의 내레이터라고 하죠. 어, 시점이 죽음이 내레이터예요.
특이하네요.
그게 처음에 딱 그렇게 나와요. 그러면은 이제 익숙치가 않으니까 좀 어려울 것 같잖아요. 그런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요거를 이해한다.
음.
그걸 보고 아이들의 능력이 우수하구나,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.
읽어본 애들이 재밌다고 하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 이 책이 두꺼워요. 글씨도 작고.
네.
근데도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걸 보면 훌륭하구나. 예, 태도가 양, 읽는 양이 만만치 않을 텐데. 예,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하고 싶은 문학책은 요 책인데요.
음.
요 책도 사실 제가 유학을 갔을 때 비슷한 의미에서 읽었던 책입니다. 영어는 배워야겠는데 뭐 지금 수업에서는 셰익스피어 읽고 있어요.
네.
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것만 알고 아, 그런 뜻이었어?
음.
이게 어떻게 그런 뜻이야?
음.
그 정도였는데 책은 아, 제가 읽으면은 이해가 됐던. 이 책은 영어 자체는 어려워요. 근데 내용 자체가 저한테 정말로 이제 감명을 줬던.
아, 그래요.
이 책을 좀 영어를 좀 잘하는 아이들 몇 명한테 이제 교육을 시키면 그 중에 한 명은 아, 이게 여태까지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인상 깊었다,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.
음. 음.
스포일러는 아니지만 아, 이 책의 주인공이 굴곡이 있어서 나중에는 이제 몰입을 하게 되면 정말로 슬퍼지는, 예.
네. 음. 네. 아, 슬픈 책이구나.
뭐가 죽거나 그러지도 않는데도 굉장히 슬퍼요.
네.
인상 깊게 몰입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.
음.
선생님은 어떤 책을?
Holes라는 건데요. 구멍을 파는 그런 얘기예요.
아, 이 책은 정말로?
예. <laughs> 뭐 재밌어요.
아,
잘못한 애들 모아다가 교화 목적으로 시설인데 거기서 이제 구멍 파다가 벌어지는 해프닝 같은 그런 책인데 재밌어요. 그리고 약간 공감이 약간 머릿속에서 이게 잘 그려져요.
네.
이런 걸 해본 적은 없지만 묘사를 잘하니까, 어, 그 그림이 잘 그려져서 빠져들게 되는.
네.
그리고 문투 같은 거는 되게 평이합니다.
아, 맞습니다.
예, 아이들이 이제 읽어도 아, 쪽 단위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좀 알겠다.
네.
이런 거를 느낄 수가 있고요. 캐릭터들이 재밌어요. 다.
네.
다 개성이 뚜렷한 캐릭터들이 나오기 때문에 흥미롭습니다. 어, 재밌는 책이다. 음, 중학교 교과서예요.
네네.
이 책을 소개하는 게 본문의 한 과예요. 굉장히 많이 읽히고 뭐 재밌는 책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이 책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영어 자체에 비해서 섣불리 주면 안 된다. 깊이가 정말 깊어요.
음, 음,
세 가지 스토리가 처음에 이렇게 쫙 같이 분리돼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야. 애들 보면은 이게 뭔 소리인지 못 알아들어요, 처음에. 세 가지 갑자기 동시에 진행되기 때문에. 근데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얘네들이 끝에 가서는 기가 막히게 말도 안 되게 뭉쳐서 한 스토리가 되죠.
네. 음,
그래서 그걸 이해하려면은 평이한 문장을 보고 아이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요거는 조금 아이들이 영어를 좀 잘한 다음에 딱 주면은 아, 기가 막힌 그런 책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, 네. 음, 음.
성인들이 읽어도 굉장히 재밌어요.
괜찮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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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 문장이 어려울 필요가 없다.
네, 네.
아, 이 책은 어린이를 위한 책이 아니라 이 문학적인 가치가 굉장히 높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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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비비씨에서 이십 세기 최고의 책 백 권을 선정할 때 이게 들어가 있어요.
엄청난 책이군요.
<laughs> 예, 예, 아주 좋은 책을.
네.
예. 네네.
이것도 무슨 메달 같은 게 있네요.
아, 이게 뉴베리 금딱지죠.
아, 예.
네. <laughs>
<laughs> 하나는 개츠비입니다. 많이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인용도 많이 되고, 몇 년 전인가 저기 <laughs> 엄청 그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던 그분이 자기 자신을 약간은 저기 승츠비인가 <laughs> 뭔가 해갖고 개츠비에 약간 비유를 했다나 뭐라나 이런 것도 있었고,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고, 인용이 많이 되니까 대체 왜 인용을 하냐, 어, 이런 맥락 같은 거를 아실 수 있다는 차원에서도 의미가 있고요.
네. 네.
이 버전은 그 옥스퍼드 북웜이라고 해서, 어, 청소년들 어, 읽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버전이에요. 그 원래 원문을 읽어도 거의 똑같아요. 실은 좀 더 길긴 한데요.
네.
거의 차이가 없다. 어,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다 요거로 읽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봐요.
네.
이게 더 싸거든요. <laughs> 더 싸고, 어, 얇고, 어, 그림도 있다.
네.
그림이 있어야지 재밌잖아요, 책이.
그렇죠.
예. 그 요 그림을 잘 그렸어요. 여기 영화에서 예, 예, 따와갖고, 어, 내용은 어떻게 보면은 좀 건조할 수가 있는데요.
네. 따와가지고 비슷하게 그-
처음에. 나중에 갈수록 현실을 많이 반영한 것 같다.
네.
천구백 년대 초반, 삼십 년대 뭐 이럴 거예요. 예, 예.
네, 맞습니다.
지금이랑 실은 뭐 크게 다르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요.
다르지 않죠.
지금도 느끼는 게 사람들끼리 이제 깊은 소통 같은 거 잘 안 하잖아요.
네. 네.
이사 가도 옆집에 누구 사는지 모르고 떡 안 돌리고 잘 <laughs> 이런, 이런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, 어, 그런 게 좀 있어요.
네네. 예, 예, 예.
후반부에는 사회에 대한 통찰력 같은 거를 느끼게 해주는 책이다. 워낙에 많이 읽히는 책이니까 영화 같은 거 또 나와 있죠. 디카프리오가 <laughs> 연기했던 것 같아요. 책 한번 읽고 영화 보면은 뭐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.
저는 이 책을 보면은 굉장히 현실적이다.
네.
아이들이 인지하는 세상이 항상 올바르고 정확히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.
네.
그래서 아이들도 그걸 인지하고 있고 그걸 모르면은 저희가 교육을 잘못하는 거죠.
음.
어, 세상에는 뭐 꼭 규칙을 지키지 않고 좀 꼼수를 부리는 사람들이 있고, 이런 사람들 줄여가는 게 아이들과 우리의 몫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, 하지만은 그 사람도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다.
네. 네. 음.
근데 또 이 책의 특징은 또 그 이유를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해줘요.
그렇죠. 음.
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랑 비슷한 거죠.
네, 그러네요. 네.
그런데 그 이유를 명확하게 얘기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개츠비란 사람에 대한 동조를 하게끔 만들죠. 아, 무슨 이유가 있을 거야. 이유가 있고 그걸 어렴풋이 주지만 그 이유를 동조하게 만드는, 정말로 현실적인 심리적인 상황을 정말로 잘 묘사하는, 그냥 순수하고 약간 평양냉면 같은 느낌의, 아, 그냥 살짝 이렇게 던져주는 거죠.
음. <laughs> 네, 네.
쓱. 근데 그거를 음미해가지고 아, 이런 뜻이 있구나, 이런 맛이 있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 알게끔 해주는, 정말로 지겹지 않은 여백의 미가 있는 그런 책을 원하시면 이 책을 한번 꼭 학생들이 아니래도 어른들이 읽어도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네. 네네네. 음. 네. 네. 네네. 네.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른들이 책을 안 읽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재미가 별로 없다고 느껴서인 것 같은데, 그림 있는 책을 어른들이 읽으면은 재밌어요.
네.
볼만하다. 예.
네.